자, 삼월 육일 오후 네 경기 어, 좀 빠르게 시작을 해봅시다. 자, 모비스랑 디비 경기부터 해볼 텐데, 일단 기준점이 백육십삼 점 오인가요? 어, 되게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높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근데 높다고 느낄 수 있는데 저는 뭐 그렇게 높다고 생각이 안 들던데, 이게 기본적으로 어, 점수가 높다고 느끼려면 이게 공격 루트가 막히는 경우가 많아 보일 때 저는 높다고 느끼는데, 높다고 느끼는데 아니 스펠맨이 공격 득점을 못하겠어? 아, 아니야. 근데 이제 모비스 입장에서 뭐 함지훈이라던가 국내 자원들도 있고 용병까지 해가지고 못하겠어. 스펠맨 수비 생각해보면은 득점 못하겠어요? 아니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포스트에서의 득점 정체 구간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득점이 어, 기복이 그렇게 없을 것 같고요. 어, 기복이, 그러니까 이 점 득점이 그렇게 막히는 구간이 없을 것 같고, 어, 거기에, 거기에다가 두 팀 다 이제 외곽이 없는 팀이라고 보긴 힘들죠. 어, 그렇게 봤을 때 백육십삼 점 오 기준점은 되게 합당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경기는 언더 못 갑니다. 이거 기준점 높다고 언더 갈 수는 없는 경기예요. 이 경기 오버 찍고, 어, 치웁시다. 그리고 승패가 어려워요. 어, 승패가 어려워요. 저는 뭐 모비스도 되게 좋은 팀이라고 평가는 저는 저 스스로 하고, 다 복귀하고 풀라인업이면 더 이제 좋은 평가를 받을 만한 팀이라는 것은 부정하지 않으나 난 디비도 좋다 봐. 물론 뭐 squad depth가 조금 약한 측면은 음, 있죠. 어, 있지만 저는 승패가 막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쉽게 말하면 모비스 일 점 삼육 배? 이것보다 그냥 오버 동배당이 더 좋아 보입니다. 어. 배당 제외하고도 다득점이 더 좋아 보여요. 그래서 이 경기는 다득점 찍고 치우는 게 가장 마음이 편할 경기처럼 느껴집니다. 이 경기를 조금 설명을 많이 드려야 될 것 같아. 승패도 베팅할 거고 그 다음에 언오버도 베팅할 거라서 이 경기를 조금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직전 경기에 졌죠. 어, 졌습니다. 일단 직전 경기에 우훈이 홈에서 졌어요. 어, 일 점 차로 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일 대일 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상황에서 케이비 홈으로 왔습니다. 근데 저는 그러니까 그 경기는 일 점 차로 끝난 게 신기해. 무슨 말인지 알아요, 형들? 나는 이게 일 점 차로 그러니까 진, 그러니까 우훈이 진 게 신기하다는 게 아니야. 져야 되는 경기예요. 경기력 보면은. 그러니까 경기력이 안 좋다기보다 그냥 선수들 뭐 한엄지나 여타 이제 다른 선수들이 득점을 거의 안 한 수준이잖아. 실제로 지금 봐보면은 어 이명관, 이명관 삼십 분 무득 맞죠, 형들? 그 다음에 한엄지 이십 분 무득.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김단비가 한 이십오 득, 이십삼 득 정확히 가까이 올려주면서 이거 그나마 비빈 거, 물론 이제 마지막 김단비의 턴오버 때문에 경기를 진 건 맞죠. 어, 그건 맞으나 김단비를 누가 욕하겠어. 그러니까 이 경기는 한엄지, 이명관 해줘야 되는 애들이 무득점으로 침묵한 게 큰 경기예요. 어, 그래서 저는 이거를 조금 관점을 한번 바꿔보자고, 형들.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한엄지랑 이명관 둘이 합쳐서 다시 무득점을 할까? 나는 그건 아니라고 봐. 아무리 얘네들이 우리은행이 아무리 그래도 음? 김단비 원맨팀이라 할지라도 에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이 경기는 일단 우리은행 승을 찍고, 어, 일단 우리은행 승을 찍고 그 다음에 언업으로 눈길을 한번 돌려봅시다. 괜찮아 보이는 게 있어요. 백십오 점 오인데 한엄지, 이명관 무득점 안하고 득점 쌓아준다. 그 다음에 케이비 홈에서 원정보다 득점력이 정규 시즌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높았다 라는 것까지 생각해보면 이 경기 백십오 점 오? 난 좀 좋아 보여. 어, 낮아 보여. 어, 전 낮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오버까지도 볼만한 경기라고 생각해요. 어, 충분히 오버까지 볼만한 경기고. 아, 근데 방장님 지금 연홍 이게 언더 이게 장줄이 이게 너무 무서운데요? 어, 저도 무섭습니다. 잘 생각해서 한번 가보세요. 어, 저도 무서워서 하는 말이에요. <laughs> 아니 진짜, 아니 뭐 반전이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저도 무서워요. 이거 언더 장줄은 왜 무섭냐면 제가 지난 시즌도 그랬고 지지난 시즌에도, 지지난 시즌 맞나? 뭐 어쨌든 연홍 언더 장줄 한 팔 연속 연속으로 그냥 무지성으로 봐가지고 먹은 사람으로서 저도 무서워요. 어, 저도 무서운데 이 경기만큼은 오버를 좀 찍어야 되는 경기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버까지도 아, 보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어, 진짜 저도 무서워서 꺼낸 말입니다. 형들. 뭐 반전이 있는 건 아니에요. 어. 자, 옥금이랑 대한항공 해볼 텐데, 하... 이게, 이게 내가 뭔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이게 땅콩 일반승을 갈 수 있나? 그러니까 땅콩 일반승이 그렇게 괜찮아 보이나요, 형들? 이게 배당이? 배당이 지금 일 점 이사 배인데 어제 기업이랑 비슷한 배당이거든? 음. 그러니까 내가 배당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게 어제 아이비케이 기업이랑 오늘 땅콩이랑 생각해보면 솔직히 좀 차이가 좀 많이 나지 않아? 괴리감이? 똑같은 비슷한 배당인데도 불구하고. 어. 그래서 저는 뭐 요스바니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한 선수도 그렇고 어쨌든 대한항공의 코어라고 볼 수 있는 선수들이 어디 부상이죠? 얘네가 무릎이었나? 허벅지인가 무릎인가? 뭐 무릎이겠죠. 어. 그런 부상을 당한 꼬라지를 본다면은 이 경기 사실 이 위, 이 위 싸움을 이 위에 대한 욕심이 있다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리고 분명 있을 거예요. 분명 있고 분명 그렇게 경기를 할 거라고는 나도 믿어 의심치는 않는데, 그랬을 때 옥금을 쉽게 잡을 수 있냐, 홈에서의 옥금을 쉽게 잡을 수 있냐 라고 물어보면 또 그건 또 다른 이야기란 말이야. 그러니까 단순히 이 경기는 뭐 제가 손보 그 이 위 싸움 관련 코멘트 할 때랑 조금 결이 다른데, 손보는 그렇게 하면 그렇게 결과를 낼 수 있는 팀이고, 땅콩은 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단순히 나 이 위 욕심 있으니까 이 경기 잡을 거야 하면 쉽게 셧아웃 낼 수 있다. 나는 그렇게까지는 안 봐. 어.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와, 이거 일반승은 솔직히 좀 때려 죽여도 가기는 좀 힘들어 보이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어. 다른 뭐 다른 날에 그냥 이 배, 이 배당을 활용하고 말지, 오늘 대한항공을 가고 싶진 않고, 이 경기는 세플, 어. 배당이 이쁘다. 어, 배당이 두 배가 넘어요. 맛있게 활용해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다득점까지도 보는 게 뭐 인지상정이겠죠. 그래서 이 경기는 옥금플 오버, 그 다음에 배당까지 고려하면은 옥금플 접근이 가장 괜찮아 보입니다, 저는. 어, 그래서 이 경기 옥금플 접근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배는요, 어, 저는 베팅 안 합니다. 어, 잘 모르겠어요. 어, 뭐 누가 이길지 잘 모르겠고, 어, 뭐 그냥 이거는 뭐 제가 보기에는 누가 이겨도 안 이상하고, 뭐 스포츠가 뭐 워낙에 이제 누가 이겨도 안 이상하진 않지만서도, 어, 물론 이 흥국 같은 경우에 저 배당을 받은 이유는 간단하죠. 이미 이제 직전 경기에 일 위는 확정된 상황에서 십이 연승이었나요? 십이 연승 도전이었나요, 형들? 그러니까 이거 안 하고 주전 뺐잖아. 어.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실 이번 경기도 빼지 않을까, 어. 뭐 그런 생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만약 간다면은, 어, 만약 간다면은 승패보다는 오버 접근이 좋겠죠. 그러니까 형건도, 형건도 이미 그 주축 선수들 휴식하고 있고, 그 다음에 흥국 같은 경우에도 주전 선수들 뺀 흔적이 있다 보니까는 이 경기는 오버 보는 게 가장 그나마 합리적인, 어, 베팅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오버 찍고 치우는 거 추천. 음. 자, 여기까지 하고 추천픽이랑 일 순위 오픈하고 방송 마무리 합시다.